마늘 어때?
마늘이 다 좋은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파리가 색깔들이 막 다르다.
음, 얼룩덜룩하네?
어, 무슨 병이 왔다.
어머, 잠깐만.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마늘을 수확하려면 이제 한 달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마늘밭을, 마늘이 잘 자라고 있나 마늘밭을 둘러보러 왔는데, 살균제를 적재에 방제를 해서 마늘이 큰 병이 없이 잘 크고 있어요. 이파리도 좋고. 근데 간혹 가다 보면은 이파리가 이렇게 노랗게 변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룩덜룩하네?
어, 얼룩덜룩.
어,
그래서 끝에 가면은 이렇게 얼룩덜룩한 걸 지나서 여기가 이제 주황색으로 붉게 이렇게 병이 생 병처럼 바이러스처럼 이렇게 생긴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농약사에 물어봤더니 녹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노란색으로 갔다가 뛰기 시작하는 게 이제 초기고, 이렇게 이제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빨갛게 변하는 애들이 있어요.
음, 음,
얘가 이제 완전히 이제 진행이 된 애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되면 좀 늦으니까 이렇게 이제 이런 증상을 보이면은 바로 이 녹병 방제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음.
녹병이 생기고 나면은 잎이 제대로 자기의 역할을 못하니까 생육이 더디고, 생육이 더디다 보면은 이제 뿌리, 뿌리가 품질이 떨어지고 생산량도 저하된다고 하니까 이런 증상을 보이면은 바로 방제를 해줘야 이제 좋은 마늘을 생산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방제를 하려고 그래서 그 농약사에 가서 약을 사왔습니다. 그 전에 이제 썩은병이라든가 무름병 할 때 녹병도 같이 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이런 게 이제 뭐 생길다고는 생각도 못해서 그거를 이제 생각 안 했는데, 와, 그 다, 다른 것들은 다 괜찮은데 이런 녹병이 생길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너, 그치. 응, 응. 그러니까. 와, 그거랑 같이 해줘야 되는 거네, 이런 거 전부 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기기 전에 미리 그냥 녹병까지 같이 해주는 게 좋은데.
응, 응. 생각 못했지.
음. 그래서 어, 농약사에 가서 물어봤더니 요거 무슨 뭐 이런 뭐 제목 보여줘도 되나?
응, 어,
어, 이렇게 이제 녹병약, 녹병약을 줬습니다. 그래서 얘는 수확 보름 전, 보름 전에 한 삼 회 정도 이렇게 뿌려주라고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오늘이 어, 사월 이십구일이니까 오 일 간격으로 세 번 뿌리고, 이제 오월 십오, 오월 십오일 안에 얘를 방제를 끝내고 나면 이제 보름 후에 수확을 하면 되니까 오월 십오일까지 오 일 간격으로 삼 회를 얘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용량보다 조금 진하게 타야 되겠다.
음, 조금, 어, 진행이 됐으니까 용량은 여기 써 있는 대로 하면 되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지금이 뿌리 비대기라고 합니다.
지금 진행이 됐으니까. 어, 응,
그래서 오늘 엊그저께 비, 엊그저께 비하고 이번 비가 뿌리 비대기 때 아주 그냥 아주, 어, 단비 역할을 해줬어요. 그때 비가 안 왔다면 물을 줬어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두 번의 연속으로 비가 와서 따로 이제 물을 안 주고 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또 하나 추천해 주는 것이 이렇게 이제 막 뿌리가 비대해지는 기간에는 이렇게 뭐 영양제를 한번 이렇게 주는 것도 좋은 품질의 마늘을 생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그래서 추천해 줘 갖고 이것도 하나 갖고 왔어요.
응. 뭐야.
뭐 이렇게 어 뭐 그냥 조금 뭐 그냥 내돈내산이지만은 좀 상표는 가릴게요.
이거를. 음.
뭐 색깔도 곱게 하고 당도 향상하고 뭐 약큰 채소화 뭐 이런 건데, 여기 여기 보면은 마늘 있어요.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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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뭐 이제 목적 효과는 웃자람, 웃자람 경감, 뭐 고운 색깔, 뭐 당도 향상, 품질 저장성 향상, 그리고 이제 과실의 크기, 그리고 구근을 크게 하고 뿌리 발달을 좋게 한다.
음.
그래서 이제 어 좋은 거예요.
좋은 거네. 엄청 좋네. <laughs>
그래서 뭐 얘가 약은 아니고 그냥 뭐 인산칼리, 아연구리, 붕소, 몰리브덴 이런 것들이 함유된 무슨 복합비료라고 보시면은 되고, 그래서 얘를 어 이십 리터 한 말에 약 한 십사 밀리리터, 십 리터만 할 거니까 한 팔 밀리리터, 십칠 밀리리터, 팔 밀리리터 정도만 쓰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얘도 오 일 간격으로 얘랑 같이 똑같이 섞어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빨리 해야 되겠다. 흠뻑 뿌려요. 음, 마스크 가져왔어야 되는데. 지금 녹병이 진행이 된 상황이니까 조금 흠뻑 뿌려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마늘 옆에 심은 양파도 이제 비대해지고 있고 마늘도 아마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겠죠?
네.
<laughs> 땡.
지금 마늘밭으로 가서 마늘 잘 살펴보세요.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증상들이 있는지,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방제를 해주셔야 품질이 좋고 생산량도 많이 마늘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먹는 거라 이런 약을 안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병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그냥 약을 안 하고서는 그냥 이렇게 먹고 싶은데 왜 안 되는 건가 이건?
음. <laughs> 조금 먹으면 돼.
아, 어?
조금 먹으면 돼.
조금 먹으면?
응.
근데 이왕 심었는데 알맹이도 크고 막 좋고 반짝반짝 빛나고 그런 걸 먹고 싶잖아.
그럼 약 많이 하면 돼.
근데 꼭 이렇게 약을 해야 먹을 수 있다는 게 좀 안타깝지만 어쩌겠어요.
응, 응, 응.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렇게, 이렇게 잘 돼야 수확할 때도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은 뿌렸지만 좋은 걸 먹기 위해서, 이게 좀 양면성이 있네요.
그치.
참 양면성.
뭐, 녹, 우리는 녹병약만 했는데, 우리가 그 전에 했던 노균병이라 뭐 잎마름병, 흑색썩음병, 요런 거가 있- 지금 나오는 사람도 있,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
음.
할 때 같이 하면 좋겠지.
그치. 같이 하면 좋지. 만약에 생기지 않았고 미리 예방을 하는 차원이라면 안 하셨다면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또 그 구근 형성기 비대기니까 그 형성이 될 때 영양제도 같이 한 번씩 주시는 것도 이렇게 알도 크고 이쁜 마늘을 수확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긴급하게 처방을 했어요. 이게 평소에 왔다 갔다 하시다가 보시고, 아, 문제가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사진을 찍어서 농약사에 한번 문의를 하시면은 어, 그분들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기도 하니까 꼭 그렇게 해보시고, 어, 미리미리 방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 일 후에 똑같은 양을 해서 오 일 간격으로 삼 회 반복을 해서, 어, 예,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엄청 잘 자랐어요. 이, 이 줄기가 보면은, 야, 줄기가 보통이 아니에요.
음. <laughs>
뽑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
어, 금방 뽑힌다고 하니까. 뭐.
음, 음. 자, 이제 저는 이제 오 일 후에 다시 방제를 하기로 하고, 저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푼이었습니다.